이제 극대화시켜주는 제철 음식이 있잖아요.
네.
지금 먹는 무를 뭐라고 하냐면 동삼, 겨울 인삼이라고 이제 하거든요.
동삼.
아, 네.
특히 이제 무의 알싸한 매운맛을 내는 성분 있잖아요.
네.
그게 isothiocyanate라고 하는데 그 아까 이보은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아주 강력한 음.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음. 항산화 능력, 항염증 능력을 갖고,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음. 항암 음식으로도 알려져 있으면서 음. 천연 건강 재료로 아주 이제 사랑을 받고 있는.
네.
이게 무를 먹으면 이렇게 트림이 나요. 소화가 잘 돼서.
그래서 무 먹고 트림만 안 하면
예.
근데 트림 안 할
인삼보다 좋다고 하잖아요.
그건 어디서부터 했나?
수가 없다니까요.
그렇죠.
예.
참고 있어야죠.
네.
선생님 그럼 먼저 좀 잡숴보세요.
요거 한번 잡숴 보시겠어요?
네.
아, 시원하죠.
아, 저게
어떠세요?
아,
다들 말이 필요 없나 보다.
너무 시원한데요.
네.
어제 술을 많이 먹고 이거 마셨으면 더 좋을 뻔했는데 어제 술 안 먹은 게 굉장히 후회가 되네요.
아, 해독, 예, 해독이, 해독이
네.
네.
확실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무는 반으로 가른 뒤에 소금을 고루 바릅니다. 쪽파와 함께 두 시간 이상 절여주세요. 믹서에 찹쌀죽과 김치 양념을 넣고 곱게 갈아줍니다. 배 보자기에 김치 양념을 담고 북어 다시마 국물에 치대어 김치 국물을 만듭니다. 통에 무, 쪽파, 고추를 담고 돌로 지그시 누른 뒤에 김치 국물을 부어주세요. 시원한 무 물김치가 완성입니다.
그 다음에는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음식은요, 바로 영양솥밥입니다.
와.
영양솥밥.
네.
대추, 밤.
음. 네. 가을을 맺는 그 과실들이 쫙, 과실 열매들이 다 있는 거예요.
세상에.
음. 저는 사실 이 영양솥밥의 핵심을 대추로 좀 삼고 싶어요.
헉! 어머, 저 대추 지금 막 쫙
아,
네.
잡았는데.
왜냐하면 이 대추가 베타카로틴 성분이 이 몸에 쌓인 염증 독소를 바깥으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암 유발하는 여러 유해 물질을 바깥으로 배출시키는 아주 건강에 좋은 재료라고 합니다.
아, 음,
음.
아니, 저는 그 여기에 든 콩도 아주 특별하다고
음, 음,
네.
봤어요. 이 강낭콩이나 울타리콩에 사포닌이 굉장히 많아요.
음.
그래서 우리 신진대사도 활발하게 해주고 음. 겨울 되면은 면역력이 막 떨어지는데 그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도움을 준다는 거죠.
물에 다시마를 넣고 삼십 분간 우립니다. 가마솥에 불린 햅쌀과 울타리콩, 그리고 손질한 밤과 대추, 잣을 함께 넣어 안칩니다. 여기에 다시마 우린 물을 붓고 센 불에서 밥을 지어주세요. 밥물이 끓으면 약한 불로 불을 줄이고 딱 십 분간만 더 뜸을 들여주면 영양솥밥 완성입니다.